안녕하세요 여행을 말하다 미스타윤입니다. 2020년 한해 동안 강원도 DMZ 평화관광 유튜버로서 활동을 했었는데요. 그동안 보여드리지 못했던 DMZ 평화관광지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곳은 철원 팔경 중의 한 곳인 삼부연폭포입니다. 조선 후기의 화가죠. 김제 정선이 진경산수화를 그린 장소이기도 합니다. 금강산으로 가는 전철이 있었다는 거 아시나요? 이곳에선 당시 전기 철도의 철로와 전기를 활용했던 흔적을 엿볼 수 있습니다. 하천의 칠성 전망대는. 북한의 아름다운 산과 들의 풍경, DMZ 내 야생 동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 안보 관광지입니다. 인제에는 자작나무 숲도 유명하지만 팸투어로 다녀온 평화공감 DMZ 종주에서의 아주 특별한 강의도 잊지 않겠습니다. 양구에서의 생태 관광 GMG 자생식물원과 펀치볼 둘레길 걷기. 자연생태공원도 둘러봤습니다. 고성 8경 중 제1경으로 알려진 금강산 건봉사는 신라 때 지어졌는데요. 조선시대에는 전국 4대 사찰 중에 하나였습니다. 임진왜란 때 사명 대사께서 승병을 일으킨 호국사적지이기도 합니다.